무자본 2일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12시 되기 전에 인기도를 팔아야 되거든요. 인기도 빠르게 한번 <laughs> 팔러 가야 돼요. 어이구, 좀 편해요. 오늘도 이렇게 해놓으면. 일단 브루스, 이 브루스가 나중에 이안한테 만토 캐릭터 주니까 일단 이거를 깨주면서, 이 꿀팁, 장로스타 퀘스트 미리 받는 거 좋아요. 이게 나중에 지구방위부 루디 가서 레업 했을 때 지구방위부 가서 돈 되는 퀘스트 또 깨면 좋거든요. 할 때 좀 미리 받아놓으세요. 또 까먹으니까. 미리미리 받아놓으면 좋아요. 토템을 하나 얻어갑니다. 학금팔 이거거든. 용필 왜 탈퇴했지? 오! 뭐? 모자 떴다. 군반장수 모자. 이렇게 방어구 하나를 얻어갑니다. 냄두 나왔다. 오! 무자본 방패 최강 냄비 뚜껑 얻어갑니다. 와, 벌써 듬직해지는 거 보셨습니까? 와, 냄비 뚜껑.
앞으로 남은 경험치 1%, 20%. 달팽이 레벨업! 자, 마지막 하나는 빨간 달팽이로 전민 슛! 안 되네요. 자, 이제 브루스 퀘스트를 깨러 가보고, 브루스 퀘스트를 끝내고 바로 페리온 가지고 페리온 퀘스트를 또 깨고, 오늘 그렇게 하면 일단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브루스 연구 완료. 포션 25개 받으면서 이제 페리온으로 가줍니다. 입니다. 여러분 저 그래도 에메랄드까지 올라왔던 롤 컨트롤 있는 사람이에요. 끝났네. 이러면 출하주의로 가주기 전에,
안녕하세요. 선생님, 본인 안녕하세요. 본인이 메이플랜드 하고 계신가요? 추락주의 가는 길은 커니스티 공사장 왼쪽으로 쭉 오면 커니스티 공사장 있거든요. 거기 쭉 올라가면 하나님도 안녕하세요. 하나님은.
메이플랜드 지금 레벨하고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 출하주의 여기 히든 포탈로 가시면 돼요. 그리고 보면 에이스를 좋아해서 키우게 됐어요. 아, 그 poison skill이 에이스 그 열매 스킬 중 좀 닮아서 그러신 거군요. 제 말이 맞죠? 아, 불독이 약간 이제 파밍도 조금 딸리고 이제 보스 잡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솔직히 선호하는 것보다 매니아 측에 좀 가까운 캐릭터라고 하니까 그리고 그 독도 약간 좀 고렙 한 90에서 100 정도는 찍어야지 또 이게 효과가 나오는 그런 게 불독이다 보니까 좀 힘들죠. 키우는 게 힘들죠. 안 좋은 게 어딨어요. 자기가 재밌으면 메이플랜드는 그냥 재밌는 건데 모험 아니겠습니까? 저만의 모험을 지금 떠나고 있는 거죠.
맞아요. 그게 진짜 좋은 거예요. 누가 뭐 한다 뭐 한다 해도 결국엔 자기가 재미없으면 안 하게 되고 뭐 좋은 호율 따지고 하다 보면 또 안 하게 돼요. 저는 누가 선택이 옳고 그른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제일 좋죠. 근데 루디파케도 아마 지금은 못할 거야. 견파로 가셔가지고 일단 레벨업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. 38까지는 견파로 뛰고 그게 제일 잘 오르거든요. 루디파케 견파 뛰는 게 제일 잘 오르니까 38까지. 그 38, 오! 은규거리. 큰일 났다. 두 명이 왔다. 지종 민성이 지존 지호. <laughs> 두 명 무서워. 아, 전민, 커닝파케 하셨으면 전민 먹었나요? 전민 10퍼? 아, 전민 못 드셨어요? 아, 근데 전민이, 아, 전민 무조건 하나 먹어야 되는데, 무자본은. 지금 환율도 낮아가지고 더 먹기 힘들긴 하지만, 전민 무자본에 꽂히잖아요.
아마 이거 20일 찍으면 <laughs> 전민 하나 먹으려고요. <laughs> 그것만 올릴 것 같은데 <laughs> 영상에. 아, 전민 못 드셨구나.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우리 지존 약초 못 잡아. <laughs> 멈춰. 근데 나 경험치 더 안 오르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커닝파켓의 최고 1등 상품이 전신 갑옷 민차 10%예요. 군수는 활 못 쓰는 직업인가요? <laughs> 활을 못 쓰시네요. <laughs> 여기서 하실래요? <laughs> 무기 공격력이 더 강해서 때리나? 아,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아니, 활을 못 써. <laughs> 아, 이거 감시해야 되는데 나 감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시 받는 사람이 됐는데요? <laughs> 아, 너무 웃기시네. 우리 지조는 떠났습니다. 군수라는 직업은 활로 때리시는 건가요? 군수는 그냥 활 갖고 있으면 화살 나오죠. <laughs> 저분이 진짜 활치기 대명사죠.
근데 군수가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곳은 사냥하기 힘들어요. 여기는 도적이랑 법사가 진짜. 아니요. 저는 이 사람을 잘 몰라가지고. 시간의 길 말고 시간의 게리 자리는 없나요? <laughs> 이게 무슨 농담이죠? <laughs> 예? <laughs> 저도 모르겠네요. 시간의 게리는 너무 뜬금 보여가지고. 예. <laughs> 저도 리쌍 생각한 건데. <laughs> 추억속에 리쌍이 있던데. <laughs> 제 추억은 MC 스나이퍼입니다. <laughs> 마법의 성으로 그대를 초대. 널 사랑하고 널 믿어주는 건 이것밖에. 혹시 MC 스나이퍼 아시나요? 너무 재밌어요. 이렇게 대화하면서 하면 은근 재밌어요. <laughs> 잠깐만, 나는 전투 게임 까딱을 불알. <laughs> 아, 랩이 상당하시네. <laughs> 21 찍고 개미굴이나 카파 도시면 돼요.
<laughs> 일좀 하겠습니다. 너무 웃기네. 아니, 전 안 나가요. 12 나가면 바로 강퇴 탈락이에요. 아, 네, 많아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오늘 득템 제가 보여드릴까요? 레벨업. 어차피 또 1렙 하면서 얻을 수 있으니까. 아, 여기였다, 여기. 여기로 들어가주면 됩니다. 여기로. 이 공원 있는 쪽으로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꼭 투방 10% 얻길 진짜 기도할게요. 투방 10% 얻으면 다시 한번 놀러와서 말해주세요. 바로 얘거든요. 이 피아. 피아를 이렇게 누르면서 피아 파란버섯. 이러면 버섯 갓을 얻어오라고 해요. 뭐야. 이렇게 60개씩 딱 얻어가면 돼요. 피아한테 그 60개씩 주면 투방 100%, 10%, 60%를 주거든요. 그래서 10%를 얻어가지고 메렌지지에 팔면 됩니다. 아, 하늘님 이렇게 채팅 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는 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